논문? <laughs> 대학원생들만 읽는 거 아니냐고? 지루해서 읽다가 졸았다고. 논문? 절대 어려운 거 아니야. 논문 속에 재미있는 실험 결과가 툭! 실생활 꿀팁이 툭툭! 직장생활 잘하는 법, 실패 없는 다이어트 성공법, 이백 퍼센트 성공하는 쇼핑법, 논문에 다 있어. 믿고 따라와봐. 논문 다 읽어줄게. 너도 논문 읽을 수 있어. 미치겠다. 조동혁 씨를 본 게 화근이었어. <laughs> 따라할 수 없는 걸 따라하니까. 야, 한 번 더 할게요, 그러면. 미치겠다, 진짜. 논문 읽어드립니다. 아, 저는 인지심리학자 김경일입니다. 논문 읽어드립니다. 생소하시죠? 논문 읽어드립니다? 아니, 책 읽어드립니다는 티비엔을 통해서 봤는데 논문 읽어드립니다는 뭘까요? <laughs> 생각해보세요. 책 읽기 힘드셨죠? 그런데 책보다 읽기 한 백 배쯤 어렵고 싫은 게 논문입니다. 안타까운 건 책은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얼마든지 구입해서 읽을 수 있죠. 근데 논문은 책보다도 훨씬 더 많아요. 근데 아무도 안 읽어요. 첫째, 논문은 전문적으로 훈련이 된 사람들이 읽기 편한 용어들로 많이 구성되어 있죠. 둘째, 논문 잘 쓰는 사람들이 확실히 글을 재미없게 쓰는 재주들이 있어요. 이 두 가지가 결합되다 보니까 논문은 아무래도 쉽게 읽히는 글이 아니죠. 사실은 논문 읽는 거요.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. 교수들도 논문 읽는 거 되게 싫어해요. 논문 읽는 것보다 더 싫은 건 논문 심사하는 거고요. 논문 심사보다 더 싫은 게 논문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제일 하기 싫어하니까 제 업적 평가할 때 논문으로 업적 평가하잖아요. 저도 논문을 많이 쓰고 논문을 많이 다루는 학자인데요. 저희 학자들끼리 이런 얘기예요. 제일 싫은 게 뭐야? 제일 읽기 싫은 게 일 등이 시예요. 이 등이 논문이에요. 그런데 우열을 가릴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. 왜 이렇게 논문과 시는 읽기 어려울까요? 시는 은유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눈은 마음의 창, 은유법이죠. 은유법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연결을 많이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. 눈은 마음의 창, 눈, 마음, 창, 이걸 연결해야 돼요. 이렇게 두꺼운 소설책 한 권, 특히 무협지 같은 건 뭐 한 번에 끝나죠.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얇은 시집 한 권 읽는 것 정말 어려우시잖아요. 메타포가 많아서 그렇습니다. 그런데 논문은요, 정반대예요. 조금의 메타포도 없어요. 메타포가 아예 영처럼 돼 있어요. 비유적이거나 에둘러 표현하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읽기 어렵습니다. 오히려 작은 분량으로 많은 얘기를 하는 시에 비해서 너무나도 많은 분량으로 작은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어려운 거죠. 책은 마음의 양식이잖아요.
때마다 뭔가
논문은 마음의 중요한 눈금이에요. 그리고 그 눈금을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논문은 사실은 연구자들이나 전문 학자들만 읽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책과 논문 공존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외국에는요, 그 논문을 잘 소화해서 풀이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. 대표적인 사람이 말콤 글래드웰이에요. 자, 말콤 글래드웰의 책 다윗과 골리앗, 타인의 재발견, 일만 시간의 법칙, 어, 베스트셀러죠. 이 말콤 글래드웰은요, 논문을 많이 읽어서 논문을 참 친절하게 풀이를 해놨죠. 심지어는 그 연구자들과 다양한 인터뷰를 직접 합니다. 그래서 말콤 글래드웰의 책은 그냥 통찰이 아니라 근거 있는 통찰을 주는 걸로 되게 유명하죠. 심지어는요, 말콤 글래드웰이 그 당대 최고, 지금도 가장 최고의 학자 스티븐 핑커와 서로 일종의 논쟁을 했던 사건도 유명합니다. 말콤 글래드웰의 책을 보고 난 다음에 스티븐 핑커가 그거 너무 나간 거 아니야? <laughs> 스티븐 핑커는요, 예전으로 치자면 레오나르도 다빈치예요. 정말 인류학, 생물학, 심리학, 철학, 과학, 섭렵하지 않은 분야가 없죠. 그래서 이 스티븐 핑커의 책을 보면 정말 어떻게 이런 책을 쓸 수가 있지? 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존경심을 넘어 경외감을 느낍니다. 스티븐 핑커의 수많은 책들, 우리 본성의 착한 천사부터 생각의 작동 방식까지 정말 놀라운 지식의 집약체인데 역시 스티븐 핑커도 남다른 재주가 있습니다. <laughs> 재미가 없어요. 저는 스티븐 핑커의 책을 모든 잠 안 오는 날에 읽습니다. 야, 오 분 만에 사람을 쓰러뜨릴 수 있는 그 어떤 수면 보조 기구보다도 훌륭한 기능을 가지고 있죠. 이 스티븐 핑커의 책에 비해서 말콤 글래드웰은 재밌어요. 전개감도 있고요. 저는 우리나라에서 말콤 글래드웰처럼 될 수 있는 많은 분들을 봐요. 저보다 조금 더 대중에 가까이 간 분들, 대표적인 사람들이 최진기 선생님이나 설민석 선생님 같은 분들이죠. 잘 소화합니다, 원전을. 그런데 저보단 재밌지만 <laughs> 저보단 근거가 약해요. 죄송합니다, 두 분께. 하지만 그분들도 분명히 근거가 있는 걸 소화한 거죠. 제가 봤을 때 말콤 글래드웰을 중심으로 저는 조금 더 스티븐 핑커에 가깝고요. 조금 더 독자에 가까운 분들이 아마 최진기 선생님이나 설민석 선생님 혹은 최태성 선생님이 아닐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. 물론 각각의 중요한 기능이 따로 있죠. 사실은 예술에는 오히려 이런 기능이 더 잘 돼 있어요. 우리는 왜 미술품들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할까요? 바로 화가와 우리 일반 대중 사이에 큐레이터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. 그 큐레이터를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느낌이 나죠. 자, 한국 최초로 논문 큐레이터를 이제부터 보실 수 있게 됩니다. 지금부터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통찰을 줄 수 있는 한마디를 남긴 자기의 땀과 고민을 논문으로 만들어낸 연구자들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최대한 보편적인 언어, 쉬운 말로, 하지만 과학적인 근거를 잃지 않은 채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논문의 구성 요소가 되는 다양한 재미있는 측면들을 같이 알아보려고 해요. 자, 한번 시작해 볼까요?